아이샤, 으쌰, 으쌰, 아그샤, 아그 잘하네.
뭐 하는 거야?
우리 애기 아그 잘하네. 다로군, 아우 다로군 훌륭해. 아구 잘하네 우리 애기. 우리 허다루 아구 잘하네. 자존심은 확실하게 세웠어. 어?
잘.
저 자존심은 잘 안 가라앉는데. 어? 우리 애기 자존심이 잘 안 가라앉아. <laughs> 까까, 아가, 아가.
다루야? 엄마만 재력 들지.
코에 상처 난 거 봐봐. 지가 얼굴 긁어서 손 좀 봐. 딱 잡고 각 나와 이제.
응, 응,
좀 있으면 우리 다로가 완전 기어다니겠는데. 어?
응, 엄마가 사진 박아줄게.
다로야. 응?
말구경이나 하자. 사진 찍자.
아,
엄마 봐봐. 웃어봐.
에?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 사리미소, 사리미소. 엄마한테 보여줘. 사리미소.
아가, 아이고, 아이고, 아.
그렇지, 옳지, 옳지. 여기, 여기. 우리 아들 사진밥 잘 받으니, 어? 스타로 만들까? 응? 응? 아역 배우로 만들까?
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제 울지도 않아요. 어? 아니 자고, 아니 일어나서 울지도 않고 혼자 놀고 있더라니까.
어머,
응? 우리 다로가.
다루야, 여기 봐, 여기 카메라 봐, 카메라.
아구, 아구.
옳지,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가 뭔지 알아요? 카메라가 뭔지 알아요? 아, 아구 이뻐, 아구 이뻐. <laughs> 방구도 꼈어.
어휴, 응? 이건 뭐야? 응? 엄마한테 귀여워? 엄마한테 귀여워? 엄마한테 귀여워?
이샤.
엄마한테 귀여워? 옳지, 옳지, 옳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옳지, 이리 와. 아유, 제법 이제 고개를 이기네.
예.
얼른 와. 너 똥 싸지?
하루하루가 다르다니까.
어제 똥이 달라붙어가지고 있는 거야.
아.
근데
아, 동영상 찍는데 그 얘기를 왜?
안, 컷 안 했어?
아니, 뭔 꽃을 내? 아유, 못 살겠다 진짜.
삭제, 삭제, 삭제.
다르군. 아이고. 이제 이 자존심은 너 언제 내릴 거니?
안 내려.
<laughs> 다로야, 이 자존심 언제 내릴 거야?
안 바뀌어. 아, 아빠랑 비슷해가지고 안 바뀌어.
아니, 아니 희한하게 머리를 이렇게 쓸어줘도 안 내려가네.
뒤로 넘겨야 돼. 이 저 머리카락이 이상하니 니네 아빠처럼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머리를 뒤로 넘기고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안, 내가 발라가지고도 해놔도 안 돼.
웃겨.
다루야, 힘들다. 이제 그만 커.
아니야, 나도 지가 힘들면은 저기 뭐 찡찡거린단 말이요. 괜찮거든. 지가 괜찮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예요.
괜찮은 거야?
그럼.
괜찮은 거야? 웃어봐, 사림 있어. 엄마.
아, 알약하게 키우지 마셈.
다루 까꿍. 웃어. 음. 엄마 까꿍. 음. 다루야. 음.
너 응아하지?
너 뭐?
<laughs> 예?
응?
너 응아하지?
너 큰일 하고 있어 지금.
어, 어, 어.
어떡해.
상체를 또 좀 살짝 올리는데 이제.
어? 어.
어, 어, 으쌰, 으쌰, 이 팔, 이 씩씩한, 응?
어, 이제 올리는구나.
손 좀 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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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쌰, 으쌰, 딱,
<laughs> 저 인상, 얼굴 인상을 뭐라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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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끙,
응, 끙, 끙.
으쌰,
어쭈, 어쭈, 올라와. 얼른, 얼른 귀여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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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얼른 아빠한테로 기어가. 옳지, 옳지. 발을 갖다가 둘이로 엉, 둘 다리로 엉무면서. 오, 응, 응,
이제 점점, 점점 익히는 거야. 아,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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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응.